안녕하세요. 바이크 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영화 속 바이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에 한국에서 바이크를 메인 소재로 사용한 영화이고 이민기 배우님과 강예원 배우님이 주연으로 연기한 영화 킥과 배우 톰 크루즈가 영화 미션 임파서블호에서 추격신으로 탔던 바이크. 그래서 오늘 보여줄 바이크가 뭔가 하면 바로 비엠더블유의 에스 천알알 초기형입니다. 에스 천알알이 출시되기 이전에 비엠더블유 모토라드는 혼다 씨비알 천알알, 야마하 알원 같은 사기통의 슈퍼스포츠 클래스의 바이크를 만들어 본 경험이 없었기에 제작이 결코 순조롭지 않았던 모델입니다. 이천팔 년 사월 뮌헨에서 소개되고 이천십 년부터 일반 판매를 시작하였고, 이때의 에스 천알은 비엠더블유가 슈퍼바이크 시장을 지배하고 있던 일제 사사의 대항마로 내놓은 것으로 볼 수 있죠. 당시에는 파격적일 정도로 최첨단 전자장비를 잔뜩 달고 나왔고 비엠더블유로서는 사상 최강의 백구십삼 마력을 발휘하는 엔진이 장착되었습니다. 가격은 충격적이게도 소나타 한 대 값인 이천오백오십만 원. 하지만 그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비엠더블유 메이커 자체의 프리미엄과 입소문, 그리고 시승만 해봐도 뿅 가는 성능 때문에 인기가 하늘을 찔렀었습니다. 근데 이 구형 스천 연식도 십삼 년 됐고 키로수도 육만 오천이면 다 된 거 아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Nope.
하지만 이 녀석의 매력은 깡통 경차 가격으로 람보르기니 따라잡을 만한 파워를 가지고 있다는 점. 또한 동년식대 타 브랜드 대비 전자장비를 무더기로 넣은 차량입니다. 내구성, 출력, 디자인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습니다. 간혹 후륜은 무서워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이로 센서 윌리 방지, 오버뱅킹각 방지, traction control 등 많은 전자장비들이 바린이를 바인물로 만들어줍니다. 덕분에 속칭 스천은 알차 입문용으로도 많이들 찾습니다. 여기에 당시엔 흔하지 보기 어려웠던 에이비에스를 기본 탑재하고 티씨에스와 슬리퍼 클러치, quickshift up까지 무장했죠. 이 때문인지 다른 리터급 알차들이 에스 천알알으로 의식하여 추후 전자장비를 도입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정리. 요즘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풀배기 플러스, 깡통 경차 살 돈으로 느끼는 람보르기니 이상의 출력 플러스, 바린이도 바인물로 만들어주는 전자장비 플러스, 섹시한 자태까지 뭐 더 필요한가요? 저희 바이크 스테이션에서 보유 중인 일 세대 에스 천알알은 십일 년식 육만 사천삼백오십 킬로미터 칠백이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 줄평. 요즘 나오는 리터급보단 약하지만 람보르기니 압도하는 파워를 지닌 가성비 슈퍼바이크.